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알곡스 이일사 플러스 바코드기의 라벨 교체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라벨이 다 소진되면 앞쪽 엘이디 램프에서 불이 깜빡거리게 됩니다. 그러면 바코드기를 열고 라벨 거치대 부분에서 빈 봉대를 제거한 후에 새 라벨지에 스티커를 제거하고 끝부분이 위쪽으로 오도록 거치대에 고정한 후에 거치대를 끼워줍니다. 그리고 거치대의 고정장치를 라벨지의 폭에 맞게 조절합니다. 그 후에 앞쪽 헤드 양쪽 잠금장치 부분을 열고 헤드를 열어줍니다. 그리고 라벨지를 앞쪽으로 충분히 빼내신 후에 양쪽 라벨지 고정장치를 폭에 맞게 조절해줍니다. 이때 라벨지를 앞 검정색 고무 왼쪽 부분에 정확하게 맞춰줍니다. 그 후에 헤드를 덮고 양쪽에 딸칵 소리가 날 때까지 덮습니다. 그리고 바코드기 뚜껑을 덮고 왼쪽 전원을, 전원 버튼을 껐다가 켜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이디 램프가 들어왔을 때 피드 버튼을 누르면 라벨지가 나옵니다. 그러면 라벨 교체가 끝났습니다.